What are you doing, fucking man?
뭐 하는 거야? 요루 뭐해?
Hey!
어, 이거 왜 여기 있어 얘는 또.
응, 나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이거 가져야 될 것 같아.
아니 아니 아니.
Last main, last main.
네온 총 안 줬어? 한 어디야? 여기 있다.
일어나요.
보여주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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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나?
아 시끄러 이 새끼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끄러 시끄러. 아!
내 아래 있어.
나 있어. 없어. 갔어.
인간 야바위!
잡았어. 와줘.
독성구체 작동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독성 해제.
아이고 까비.